우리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초통령 파닉스 투를 언박싱 해볼게요.
자, 좋아. 언박싱 한번 시작해 볼까?
음.
<laughs> 잘했어. 열었습니다. 우와. One보다 좀 다른 것 같은데? 그거 뭐야? 게임판 같은데?
어, 게임판.
음.
이거 돌림판이잖아?
어. 음? 잘했어. 그렇게 돌리는 거야.
왜 이래?
아빠 돌려볼게. 슝.
뭐야?
짜! Plus one.
두 개였네?
어, 그러네. <laughs> 자, 게임판이 있고.
아, 싫어. 한 번 더 해볼 거야.
자, 여기부터 보자. 응?
이게 너무.
응.
흐이, 흐이, 흐이. 뿅!
<laughs> 그렇게 하면 돼. 아빠도.
뿅!
뿅. 그러면 나오는 칸에 따라서 어, 자음 이야기 하는 것 같은데? 자, 책, 책 몇 권 있나 보자.
첫 번째.
이번엔 쿠키야, 쿠키. 디자인도 이쁜데? 예쁜 쿠키 책인데?
이거야.
볼까요?
일 권.
오케이.
이 권.
요리하는 쿠키 인형이네.
쿠키가 쿠키를 만들고 있네.
그런데, 어?
삼 권.
사 번부터는 또 달라.
사 권.
어, 사 번은 장난감 기차? 응.
오 권.
오케이. 자, 쭉쭉. 육 번, 칠 번.
육 권. 칠 권.
어? 팔 번은 또 다른데?
응.
풍선 타고 날아가는데? 기록하고.
열기구거든.
오.
구 권.
이야, 노래책도 있어. Sing, sing, sing.
노래책.
노래책도 있고. 어? 이거는 노트북이라는데?
노트북.
음. 오, 여기 예쁜 미니책들도 많이 들어있는데?
미니책들.
어, 이거 교재 하나 할 때마다 미니책 하나씩 보는 건가 봐.
미니책이 너무 많은데?
엄청 많아. 이쪽엔 뭐가 있나 보자.
일단 게임북 이거 엄청 큰데?
게임북. 우리 키즈 파닉스 원 할 때는 게임북을 별로 못 썼어.
어, 게임북 안 써.
이번에는 게임북 많이 쓸 거야.
응.
어, 이거 테스트하는 것도 있네.
오, 무거워.
어.
어우, 이거 진짜 무거워.
아빠가 게임북 챙겨서, 챙겨서 해줄게.
자, 이건,
교구 뭐 있나 보자. 어? 알파벳 박스에 들어가는 알파벳이 또 있나 봐.
응.
어. 다음 있고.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어? 카드다, 카드. Ant, apple,
A, 어?
B는 bat, bird. 어? 이거 알파벳인데? A, B, C, D 아니야?
L, B, C.
C. 어. 오, 알파벳, 알파벳 카드인가 봐.
잠깐만!
자, 이어서 여기도 Mom's Guide 있어. 이거는 아빠가 보고 이번에는 게임북도 열심히 챙겨서 시켜줄게.
우와.
알았지?
오케이.
자, 어? 알파벳 또 있어. 이거 모음이야? 모음 아니야?
이거 일 권에서도 본 것 같은데.
음, 빨간색은 모음 같은데? 재훈이 키즈파닉스 원에서는 자음 배웠잖아.
응.
투에서는 모음 배울 거야. 자, 다음 My Picture Dictionary.
예.
My Picture Dictionary랑 스티커랑. 그거는 일 권이랑 똑같네?
음.
Picture Dictionary에 스티커 또 하나씩 하나씩 꺼내가지고 시켜줄게.
왜? 음.
어, 걔는 뭐야?
야다.
오, 이거는 무슨 카드 같은데? 아, 이거 자음 이렇게 바꿔가면서 단어 만드는 카드인가 보다. 이것도 아빠가 시켜줄게. 걔는 진도표.
마지막. 진도표가 뭐야?
어, 여기 동그라미에다가 이번에도 스티커 붙일 거야.
엄청 많아!
어, 일 권이랑 저 키즈파닉스 원이랑 비슷해. 이거 다 붙이면 재훈아, 스티커 몇 개?
음. 삼십 개.
그렇지. 또 삼십 개 줄 거야.
아빠. 나 안 보이지?
우와, 엄청 크다. 여기에 스티커도 있어.
나 안 보이지?
어, 그거 하나하나 다 해가지고 요 스티커까지 붙일 거야.
이거 너무 많잖아.
음, 안 너무해.
너무해. 아니야, 이건 너무 너무해.
재훈아, 그것까지 다 하면은 너는 초통령 파닉스는 끝나는 거야. 파닉스 완성! 파닉스 마스터.
파닉스 마스터!
좋았어. 자, 정리하자. 시작.
사랑하는 우리 사이 감사합니다.
뻥! <laughs> 끝. 자, 여기까지 보물을 찾아 떠나보자.